자, 친구들, 수열의 극한이 수렴 여부를 여러분들에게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수렴을 한다면 각각의 수렴값은 어떻게 되는가를 찾으시면 되겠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에 있는 보기 중에서 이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요것들을 찾으시면 되겠어요. 자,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은 루트가 있을 때에는 분자에 있으면 분자를 유리화, 분모에 있으면 분모를 유리화해서 풀어주시면 되겠고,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서 분모의 차수와 분자의 차수가 서로 같다면 그 극한값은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가 된다라고 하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보도록 하시면 여러분들 지금 n이 무한대로 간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앞에 있는 거가 무한대 빼기 뒤에 있는 n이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고 루트가 있는 경우이기 때문에 분자를 유리화해줘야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야 돼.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분자에서는요 루트 n제곱 플러스 이엔 마이너스 일이 있는데, 자, 요놈한테 얘들아 합차 공식, 자, 유리화해주기 위해서 합차 공식에 해당하는 루트 n제곱 플러스 이엔 플러스 n을 곱할 겁니다. 자, 그럼 분모에도 똑같은 놈을 곱해줘야겠죠? 그래서 루트 n제곱 플러스 이엔 플러스 n을 곱합니다. 자, 그럼 분자에서 합차 공식이 생기고, 합차 공식은 얘들아 앞에 놈의 제곱 빼기 뒤에 놈의 제곱이죠. 자, 앞에 놈의 제곱에서는 n제곱 플러스 이엔이 생기고 빼기 뒤에 놈의 제곱에서는 n제곱이 생기니까 n제곱 n제곱이 지워지면서 분자에는 이엔만 남게 됩니다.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분모에는 루트 n제곱 플러스 이엔 플러스 n이 남고, 자, 분자에는 이엔이 남게 돼요. 자, 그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다. 그 다음에 차수를 살펴보도록 하면은 분자는 일 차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 볼 수 있겠고, 분모에 요놈이 일 차고요. 그 다음에 루트 속에 n제곱이 들어있으니까 얘도 여러분들이 일 차다라고 생각한다면 일 차 더하기 일 차분의 일 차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고 분모와 분자의 차수가 같구나 라고 생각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최고차의 계수의 비가 그 극한값이 되겠는데, 여러분들 루트 쓰고 있을 때 반드시 루트를 씌워서 계수를 찾는 거 버릇들이도록 하세요. 자, 루트 일 플러스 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분의 이가 되겠고 극한값이 일이 된다. 자, 일로 수렴한다 라고 됐으니까 옳은 거 골라라 라고 얘기하죠. 정답이 일 번이 됨을 여러분들이 찾으실 수 있습니다. 자, 나머지 것들이 왜 안 되는지를 보도록 할게요. 이 번부터 봅니다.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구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고요. 자, 분자에는 삼을 이엔번보다 한 번 덜 곱했다 라고 하는 건데, 이거를 삼을 이엔번 곱했다 라고 해버리면 원래 곱한 것보다 선생님이 한 번 더 곱한 게 되니까 삼 하나를 없애주기 위해서 앞에 삼분의 일을 곱해줍니다.
자, 그 상태에서 여러분들 삼의 이엔제곱이다라고 하는 것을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구의 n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삼분의 일 곱하기 구의 n제곱이다라고 해주실 수가 있겠는데, 자, 똑같이 무한대로 가는 극한에 의해서 구의 n제곱이 무한대로 가고 구의 n제곱이 무한대로 갑니다. 그리고 똑같은 구의 n제곱끼리 있으니까 이것을 분모와 분자의 차수가 같다라고 생각을 해주실 수가 있겠고요. 자, 최고차 항의 계수의 비가 정답이 되죠. 그때 앞에는 일이라는 계수가 있는 거니까 일분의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다라고 하는 값으로 우리가 수렴하는 것을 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번은 땡입니다. 마이너스 삼이라고 했으니까. 자, 삼 번은 비교적 쉽습니다. n이 무한대로 갈 때 무한대분의 무한대죠. 분모 분자가 똑같이 일 차예요. 그러면 최고차의 계수의 비가 될 테니까 분모인 마이너스 일, 분자인 이. 그래서 극한값이 마이너스 이다라고 찾으셔야 되는데 이다라고 했으니까 삼 번이 틀렸죠. 자, 그 다음에 사 번은 n이 무한대로 갈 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죠. 일 번이랑 똑같은데 분모에 있어요. 그러면 요 놈을 분모를 유리화 시켜 주셔야겠습니다. 자, 사 번 분모 유리화 할게요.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분모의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요. 루트 n제곱 플러스 삼 엔 마이너스 n한테 루트 n제곱 플러스 삼 엔 플러스 n을 곱하고 분자에도 루트 n제곱 플러스 삼 엔 플러스 n을 곱할 겁니다. 자, 그때 분모에서는 합차 공식에 의해서 앞에 놈의 제곱 빼기 뒤에 놈의 제곱이 생기는데, 앞에 놈의 제곱에서는 n제곱 플러스 삼 엔이 뒤에 놈의 제곱에서는 빼기 n제곱이 생기니 n제곱 n제곱이 지워지면서 분모엔 삼 엔만 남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분모의 삼 엔 분의 분자의 루트 n제곱 플러스 삼 엔 플러스 n이 되겠는데, 여러분들 n이 무한대로 쳐지는 극한에 의해서 분모도 무한대로 분자도 무한대로, 그리고 차수를 모아하니 분모는 일 차, 분자의 일 차, 그 다음에 여기는 요놈 루트 속에 n제곱이 들어있는 것을 일 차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분모 분자의 차수가 같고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최고차 항의 계수의 비가 그 극한값이 되겠는데, 분모에는 삼, 분자에는 선생님이 루트 씌워가지고 계수 찾는 거 버릇들이도록 하라고 분명히 강조했습니다. 루트 일 플러스 일이죠. 자, 그러면 삼분의 이가 됩니다. 그래서 삼분의 일이다라고 했으니까 사 번은 틀렸죠. 자, 오 번은 보도록 하시면은 분모의 차수가 분자의 차수보다 더 크죠. 그러면은 간단하게 요 놈은 영으로 간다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오 번도 틀렸어요. 정답은 일 번 되겠네요.